가장 귀하고 소중한 아내이자 멋지고 듬직한 남편으로 모든 분들, 모든 분들 앞에서 서역합니다. 첫째, 하루에 한번 이상은 꼭 애정표현을 하겠습니다. 남편이 하루 한 번씩 애정표현을 하더라도 거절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겠습니다. 둘째, 아내가 우유부단하더라도 다그치지 않고 기다려주겠습니다. 남편을 위해 모든 일을 현명하게 결정하고 번복하지 않겠습니다. 셋째, 집안일을 도맡아하는 부지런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이 집안일을 할때 모른 척하지 않는 아내가 되겠습니다.넷째, 아내가 화가 났을 때는 따뜻한 말과 포옹으로 달래주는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소원한 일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열어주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함께한, 함께한 날보다 함께하 날들이, 날들이 더 많기에 앞으로의 날들 날들이, 날들이 날들 기대되고 설렙니다, 설렙니다. 늘 서울을, 서울을 존중하며 미래하는 부부가 될, 될 것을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2024년 3월 10일 신랑 박현도 신부 김지혜 Let me love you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 you You'll be like heaven in touch I want you I hold you so much Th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Pretty baby, now that I've found you, stay in.